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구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구월 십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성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구월 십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CNH, MH에탄올, 신풍제약, 덕신하우징, 티비씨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월 십일 갭상승 종목으로 CNH, MH에탄올, 신풍제약, 덕신하우징, 티비씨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치고 조금 흔들림이 있었고, 어, 선물 쪽에서 이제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코스피 중심으로 하락세가 좀 깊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어, 개별 장세가 이어지면서 코스닥 시장은, 어, 하락폭이 좀 만회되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 전반적인 추세의 흐름은 아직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견고한 우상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지만 하락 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략은 아직도 변함이 없고, 그래서 견고한 상승 추세는 앞으로도 유지될 것이다. 다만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고 투자 심리가 위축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락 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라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E능률, NE능률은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덕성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서연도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리엔탈 정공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웅진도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NE능률, 덕성, 서연, 오리엔탈정공, 웅진 이렇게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구월 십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NH. CNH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대략적으로 이백 퍼센트 넘게 올랐고, 지금은 고점 부근에서 이 박스권을 만드는 부분이 박스권 하단을 지지하면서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 음, 중요 구간 위로 내일장 올라서냐 못 서냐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사천구십오 원, 사천구십오 원이면은 중요 구간 모두 위로 올라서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날의 시가 사천삼백사십 원, 사삼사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사월 십삼일에 형성된 고가 사천육백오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하고요. 하지만 여기를 돌파한다 그럼 이 종목 또한 음, 거진 이천 년 전까지 올라서기 때문에 거의 신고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고가까지 올라설 수 있으니까요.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이 지금 현재로서 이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기준가를 잡았던 사천구십오 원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빠르게 치고 올라간다면 사천육백오십 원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상승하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삼천구백오십 원. 이 종목은 삼천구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추세적으로 다시 어, 꺾여 내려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삼천칠백구십 원, 삼천육백오 원, 삼천사백칠십 원, 삼천삼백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CNH 같은 경우는 기준가, <coughs> 기준가를 잡았던 사천구십오 원, 사천구십오 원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고요. 위로는 사천삼백, 사천삼백사십 원, 사천육백오십 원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고 공략해 보시고요. 밑으로는 삼천칠백구십 원, 삼천, 삼천구백오십 원, 삼천구백오십 원, 삼천구백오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삼천칠백구십 원, 삼천육백오 원, 삼천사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천구십오 원에서 삼천구백오십 원 이 사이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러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때 지지하고 올라선다면 다시 신고가를 갱신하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사천구십오 원과 삼천구백오십 원 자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CNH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구십오 원, 위로는 사천삼백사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삼천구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MH에탄올. 자, MH에탄올 같은 경우는 어, 추세적으로 음, 상승, 상승 주저앉았다 최근 들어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커져 있는 구간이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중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갭이 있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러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 불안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만 칠천사백 원. 자, 만 칠천사백 원이면 이 종목은 분봉에서 어, 만 칠천, 만 칠천팔백오십 원, 만 팔천삼백오십 원, 만 칠천, 만 칠천팔백오십 원, 만 팔천, 만 팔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마디가 설정하시고, 어, 만 칠천팔백오십 원과 만 팔천삼백오십 원을 돌파한다. 그러면은 오늘장에 형성된 고가 만 구천오백 원, 만 구천오백 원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 종목도 음, 네, 신고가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MH에탄올 같은 경우는 지금 변동성이 커져 있는 구간이라 장초반에 거래량이 붙어준다면 충분히 만 구천오백 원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상승하다 변동성이 커져서 꺾여 내려간다 하면은 오늘의 종가 <clears throat> 만 육천이백오십 원, 만 육천이백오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면 투자 심리적으로, 어, 꺾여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만 육천이백오십 원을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만 오천사백 원, 만 오천사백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강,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이 자리 지금 만 육천이백오십 원과 만 오천사백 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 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만 오천사백 원을 이탈하면 이 종목 그대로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MH에탄올 같은 경우는 기준가를 잡았던 만 칠천사백 원, 기준가 만 칠천사백 원, 위로는 만 칠천팔백오십 원, 만 팔천삼백오십 원, 만 구천오백 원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위쪽으로 공략해 보시고요. 밑으로는 좀 갭 차이가 있지만 만 육천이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만 육천이백오십 원도 이탈해서 만 오천사백 원 부분까지 떨어진다면 이때 횡보하다가 매수타이밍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하지만 만 오천사백 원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은 정말 힘들 수 있기 때문에 MH에탄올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만 육천이백오십 원과 만 오천사백, 만 오천사백 원 자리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신풍제약. 자, 신풍제약은 이슈를 탄 이후에 고점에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어, 거의 삼천 퍼센트, 삼천오백 퍼센트 올랐던 종목이고요. 어, 이런 종목은 지금 현재로서 좀 고점에서 저점까지, 어, 뭐 칠십 퍼센트 떨어졌지만 아직은 이 종목은 매물 소화를 다 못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고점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좀 더 거쳐줘야지, 어, 확실한 자리가 나올 수 있지만, 일시적으로 지금 보시면 이 자리에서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어, 충분히 꺾여 내려갈 수도 있는 자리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일단 충분히 기술적으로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기준가 잡아드리면 칠만 팔백 원. 칠만 팔백 원이면 그래도, 어, 단기적으로 접근했을 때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칠만 오천육백 원, 칠만 오천육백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어, 칠만 구천삼백 원, 칠구삼공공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좋고, 여기를 돌파하면 요-, 어, 단기적으로 충분히 더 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어, 육만 칠천 원, 육만 칠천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어, 지지구간을 형성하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갈 수 있지만, 육만 칠천 원을 이탈하면은 이 종목은 뭐 육만 삼천팔백오십 원, 육만 육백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어, 기준가 <coughs> 칠만 팔백 원 잡고 위로는 칠만 오천육백 원, 칠만 구천삼백 원, 특히 칠만 오천육백 원 자리를 돌파를 해야, 어, 칠만 구천삼백 원까지, 어, 노, 노려볼 수 있고요. 칠만 구천삼백 원 돌파하면 이 종목은 빠르게 더 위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육만 칠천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육만 칠천 원 이탈하면 이 종목 정말 힘들어지기 때문에 육만 칠천 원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신풍제약은 기준가 칠만 팔백 원, 위로는 칠만 오천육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육만 칠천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보시면 <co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덕신하우징. 자, 덕신하우징은, 음, 그래도 중요 구간을 지지하면서 요번에, 음, 중요 구간 지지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충분히, 어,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또 중요 구간 위에서 오늘장 강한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칠백십오 원, 이천칠백십오 원이면 그래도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오월, 칠월 일일에 형성된 고가 이천구백십오 원, 이구일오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이 종목도 어, 이천십사 년도 이제 부근까지 올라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거의 오십이 주 신고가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덕신하우징은 이천구백십오 원을 돌파하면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육백팔십 원, 이육팔공 이 자리에는 이육팔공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음, 이천삼백칠십오, 이삼칠오 이 자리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는 기준가 이천칠백십오 원 잡고 위로는 이천구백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천육백팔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이천육백팔십 원을 이탈해서 완전히 이천삼백칠십오 원 부근까지 떨어져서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럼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디 가격으로 잡았던 이 네 자리 모두가 덕신하우징은 이 기준가 이천칠백십오 원, 위로는 이천구백십오 원, 밑으로는 이천육백팔십 원, 밑으로 이천삼백칠십오 원. 이 네 자리 모두가 중요하니까요. 어, 덕신하우징 이 네 자리 기억하시고, 어, 그래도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천육백팔십 원 자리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티비씨. 티비씨도 어, 심, MH에탄올처럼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이 구간에서 여기까지 백 퍼센트가 단기, 이백 퍼센트가 이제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 있는 구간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이천육백구십오 원. 자, 이천육백구십오 원이면 마찬가지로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어, 오늘의 고가 이천팔백칠십오 원, 이팔칠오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신고가입니다. 이천팔백칠십오 원을 돌파하면 이 종목 신고가이기 때문에 뭐 이천구백오십 원, 뭐 삼천 원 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요. 밑으로는 음, 조금 애매하지만 음, 어, 이천육백육십오 원, 이육육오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는데 갭 차이가 어, 기준가를 잡았던 자리가 얼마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최종적인 지지 구간은 여기 이천오백, 오늘의 종가 이천오백오십 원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고, 이 자리를 이탈하면 오늘 저점 지지해줬던 이, 이 정도 이천사백십오 원 이사일오, 그리고 여기도 이탈하면 이날의 고가 이천이백오십 원, 이이이공, 그리고 이 자리도 이천오십 원. 어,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고, 티비씨 같은 경우는 가파른 상승세, 어, 경고 종목이기 때문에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는 이천육백구십오 원, 위로는 이천팔백칠십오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이천팔백칠십오 원을 돌파하면 이, 이 종목 다시 한번 신고가이기 때문에 신고가 때는 호가창을 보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천육백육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 이천오백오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천사백십오 원, 이천이백오십 원, 그리고 정말 마지노선 이천오십 원, 이천오십 원 부분까지 떨어졌을 때는 여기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비씨 같은 경우는 기준가 이천육백구십오 원, 위로는 이천팔백칠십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천육백육십오 원, 이천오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 구월 십일 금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